안녕하십니까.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사회연구소장 장승래입니다. 오늘은 생활과 윤리 2강을 2강 올패스로 2023학년도 생활과 윤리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부분을 공략을 해야 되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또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기출문제를 풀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학년도 수능에 출제가 됐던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은 2024년도에 비해서 좀 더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핵심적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제 수업을 진행하면서 살펴볼 건데요. 저희가 이제 생활과 윤리 첫 번째 챕터가 현대의 삶과 실천 윤리고, 두 번째가 이제 생명과 윤리고, 세 번째가 사회와 윤리, 또 과학과 윤리, 또 문화와 윤리, 또 평화와 공존의 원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2023년도에 그 문제를 보면 여지없이 1번 문항부터 우리가 그 시험에는 기세가 있기 때문에 그 기세를 누르기 위해서 1번 문제부터 잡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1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에 들어갈 진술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래서 윤리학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제시문에서 나는 윤리학이란 도덕 이론에 근거하여 우리가 당면한 실질적인 도덕 문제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자, 당면한 실질적인 도덕 문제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다. 이게 바로 실천윤리학이 되겠죠. 그래서 실천윤리학에 관련된 것이고, 기역에서는 실천윤리학에 관련된 부분이 들어가면 될 텐데, 가장 적절한 진술, 실천윤리학에 관련된 가장 적절한 진술은 도덕적으로 바람직한 삶의 이상에 대한 규범적 탐구를 간과하고 있다. 그래서 삶의 이상에 대한 규범적 탐구를 간과한다라는 것, 이것이 이제 도덕 원리가 되겠죠. 이 도덕 원리, 즉 이것은 도덕적으로 바람직한 삶의 이상에 대한 규범적 탐구를 간과한다. 이건 뭐에 관련된 내용입니까? 바로 기술윤리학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기술윤리학에 대한 비판이 바로 바람직한 삶의 이상에 대한 규범적 탐구를 간과한다. 이게 답이 되겠죠. 요 1번 문제부터 만약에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혼동을 했을 텐데요. 보통은 메타윤리학이 규범윤리학을 비판하거나 또 규범윤리학이 메타윤리학을 비판하는 측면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1번부터 굉장히 좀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한데 이게 2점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쉽게 덤벼들었다가 이 부분을 답을 3번을 기술윤리학에 대한 부분을 찾아내기가 그닥 쉽진 않았을 겁니다. 다음 문제로 보시면 2번 문제입니다. 갑을 사상가 입장에서 가장 적절한 것. 갑은 바로 성인의 은혜가 만세 베풀어져도 사람에게 특별히 치우쳐지지 않는다. 친함이 있으면 어진 자가 아니며 명성을 추구하여 참된 자기를 잃으면 선비가 아니다. 이것은 누구의 말입니까? 바로 장자의 말이죠. 그래서 장자의 말이고요. 을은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것이 일어난다. 이 법은 내가 만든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니다. 즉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있다. 원인과 조건, 원인과 조건, 원인과 조건, 이런 식으로 인연생기라는 연기설을 설파하신 석가모니가 되겠죠. 그래서 석가모니와 장자에 관련된 내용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을 보시면 갑, 자신을 구속하는 일체의 것을 잊어버리고 자유롭게 살아야 한다. 일체의 것을 잊어버리고 자유롭게 절대 자유의 경지를 추구해야 된다. 이게 장자의 생각이죠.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고요. 2번에 사욕을 없애고 예로 돌아가는 삶을 지향해야 한다. 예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유교의 입장이 되겠죠. 바른 수행으로 만물이 서로 독립하여 존재함을 깨달아야 한다. 불변하는 실체도 없다. 독립된 실체도 없다. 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라고 하기 때문에 독립하여 존재함을 깨달아야 한다. 이 부분은 석가모니가 한 말이 아니죠. 다음 4번에 을, 연기법에 대한 자각을 통해 변하지 않는 자아를 깨달아야 된다. 고정된 실체가 없다. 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 문장도 틀린, 불변하는 자아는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틀린 것이 되고요. 갑과 을, 하늘이 부여한 순선한 본성을 따르는 삶. 순선한 본성은 뭐예요? 바로 리지요. 그 리를 따라야 된다. 이것은 유교의 입장이 되겠죠. 다음 문제로 보시면 3번 문제는 특이하게 크게 어려움이 없었을 겁니다. 자, 이번에 4번 문제. 다음을 주장한 사상가의 입장에서 문제 상황 속 A에게 제시한 조언으로 적절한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자, 그러면 지금 이 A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먼저 살펴봐야 하는데요. 문제사 도덕적 덕은 대상에 있어서의 중간이 아니라, 이건 누구의 글입니까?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의 글이 되겠죠. 그래서 중간이 아니라 우리와의 관계에서 성립하는 중용에 의존한다. 중용이라는 것은 두 악덕, 즉 지나침에 따른 악덕과 모자람에 따른 악덕 사이의 중용이다. 그래서 중용이라는 건 부족하지 않은 상태를 중용이라고 합니다. 인성교육 전문가인 A는 아동을 바른 품성을 지닌 사람으로 기르고자 한다. 이를 위해 A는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어떤 방향과 내용으로 개발할지 굉장히 고민 중이다. 즉, 도덕적 품성을 지닌 사람은 도덕적인 덕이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부족하지 않게 중용의 법칙에 의해서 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기역에 아동이 인간의 고유한 본성을 실현할 수 있도록 개발하세요. 자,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이성적 인간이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본성을 실현해야 한다라고 본 아리스토텔레스의 말과 일치하죠. 니은의 아동이 습관화를 통해 도덕적 품성을 함양하도록 개발하세요. 자, 이 습관화를 통해서 형성되는 것이 덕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답이 되겠죠. 이 정도는 사실은 윤사와 그 생윤의 중간적인 문제, 중첩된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2023년도까지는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2024년도부터는 이런 부분들이 출제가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학생들이 쉽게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을 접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다음 문제로는 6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에 보시면 갑을 사상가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 갑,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육체로부터 분리된다. 육체로부터 분리된다. 이거 유체 이탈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뭐 우리가 영화 속에서도 닥터 스트레인저스가 굉장히 많이 쓰는 그 술법이죠. 이런 것들. 다가올 때 죽기를 주저하는 사람은 분명 지혜를 사랑하는 자가 아니며 육신을 사랑하는 자인 동시에 부나 명예를 사랑하는 자임에 틀림이 없다. 즉 육체를 떠나서 이데아의 진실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한 플라톤이 내용이 되고요. 우리가 존재하는 한 죽음이란 것은 우리와 함께 있지 않으며 죽음이 오면 우리는 존재하지 않는다. 죽음은 산 사람이나 죽은 사람 모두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죽음이 어떠한 악으로도 생각되지 않는다. 그래서 원자로 돌아간다 라고 표현을 하는 에피쿠로스 학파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런 부분은 사실상 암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암기가 싫으면 자꾸자꾸 문제 속에서 이런 지문들을 다뤄보시게 된다면 크게 어렵지 않은 지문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보면은 4번에 감각할 수 없는 자신의 죽음 때문에 불안을 느낄 필요가 없다. 우리가 그러니까 에피쿠로스 학파에서는 이미 죽으면 죽는 순간에 그 원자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감각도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죽음에 대해서 불안함을 느낄 필요가 없다. 우리가 죽으면 고통을 못 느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을 에피쿠로스 학파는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10번 문제인데요. 10번 문제에서 나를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럴 때 갑을병의 내용을, 입장을 살펴보시면 되는 건데, 이 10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몇 년 동안 출제가 되고 있는 전형적인 문제은행에서의 문제입니다. 크게 어렵지는 않지만 각각의 그 핵심 사상가들의 내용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 생기죠. 그래서 갑을병인데 갑을병이 누군지 먼저 이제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갑, 인간과 마찬가지로 다른 생명체에도 목적론적, 즉 목적이 있대요. 삶의 목적이 있다 라고 하는 게 누구죠? 목적론적 중심. 이게 바로 테일러죠. 테일러. <clears throat> 을, 인간은 인간에 대한 의무 외에 다른 의무는 갖고 있지 않다. 인간이 갖고 있는 다른 존재와 관련된 의무를 다른 존재에 대한 의무로 혼동해서는 안 된다. 의무를 얘기했죠. 그래서 의무론의 칸트가 되겠죠.
다음, 인간이 육식을 위해 동물을 죽이는 관행은 동물의 이익을 침해한다. 우리에게는 이익평등 고려 원칙. 자, 요 핵심 키워드죠. 이익평등 고려 원칙. 누굽니까? 딱 봐도 싱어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익 고려 평등 고려 원칙에 있어요. 왜냐면 동물, 인간도 즐거우면 웃고요. 고통스러우면 인상을 찡그립니다. 마찬가지로 동물도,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개들도, 강아지나 개들도 고통스러울 땐 굉장히 신음소리를 내고 즐거울 땐 즐거운 행동들을 하죠. 이런 것으로 보아 이익평등의 고려 원칙에 의해서 동물까지도 도덕적 고려 대상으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싱어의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갑, 을, 병 해서 갑은 테일러고 을은 칸트고 병은 싱어의 이야기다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A, B, C, D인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A만의 영역, 즉 테일러만의 영역. 테일러 무슨 주의입니까? 생명중심주의죠. 그래서 인간, 동물, 식물까지 도덕적 고려 대상으로 보자라는 테일러. 그리고 을은 칸트입니다. 인간중심주의. 아마도 이 부분에 B에 해당하는 부분이 인간 중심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죠. 병은 싱어인 동물중심주의인데 동물 외에 이 부분들, 중첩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갑과 병, 그러니까 테일러와 싱어에 중첩되는 이 부분은 뭐겠습니까? 바로 동물이겠죠. 동물까지도 도덕적 고려 대상으로 봐라. 자, 근데 이제 칸트와 싱어의 중첩되는 이 부분 D를 찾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D가 지금 리을인데요. 아마도 이런 문제가 나오면요, 굳이 다 읽어보실 필요 없이 이 부분이 분명히 함정이니까 이 D만 쫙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D, 인간 아닌 감각 없는 개체 중 도덕적 지위를 지닌 존재는 없다. 근데 지금 병은 누굽니까? 동물중심주의였던 싱어죠. 싱어는 동물도 도덕적 지위를 지닌다라고 했으니까 리을 단박에 틀렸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중첩된 지역을 찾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 중첩된 지역을, 그러니까 중첩된 지역은 인간과 동물 다 뭡니까? 생명체죠. 이런 생명체들, 생명체도 생명체가 들어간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을 땡다라는 거 잡아낼 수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리을부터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디귿과 리을이 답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12번 문제인데요. 갑을 사상가들의 입장으로 적절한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래서 갑, 자연 상태에서 개인은 재산권뿐만 아니라 타인이 자연법을 위반한 것을 판단하고 처벌하는 권력을 가진다. 이 처벌권을 공동체에 양도하는 곳에서만 정치 사회가 존재한다. 이 문장 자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장입니다. 자, 요 갑은 지금 재산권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을 타인이 자연법을 위반한 것을 판단하고 처벌하는 권력을 가진다. 이 처벌권은 공동체에 양도하는 곳에서만 정치 사회가 존재한다. 사회계약설이죠. 그 중에서도 지금 재산권이라는 부분 때문에 누굽니까? 로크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연 상태에서, 즉 전쟁 상태에서 벗어나고자 개인은 만물에 대한 권리를 포기한다. 정의는 유효한 계약을 지키는 것이며 계약의 유효성 국가 수립과 함께 시작된다. 자, 홉스는 팔삭동이로 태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몸도 왜소했고 늘 병상에 있었던 이 홉스의 입장에서는 현실 상태가 자연 상태였고 공포 상태였을 겁니다. 그랬던 공포 상태에 있었던 홉스는 자신을 지켜주기 위해서 약육강식의 상태에서 또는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에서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진 전설 속의 괴물이 나타나서 자기를 지켜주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리바이어던이라는 괴물이죠. 그렇게 리바이어던이라는 괴물이 나타나서 강자로부터 약자를 보호를 해줘야 된다라는 군주론에 입각한 사람이 바로 홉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을은 홉스, 갑은 로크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이것을 문제 속에서 골라보면은 기역과 니은, 이것이 바로 기역과 니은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인데요. 이 13번 문제는 국제관계에 대한 것인데 2024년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2023년도까지는 굉장히 이게 난이도가 높았던 문제이기 때문에 나왔던 부분입니다. 자, 본래 이기적인 인간과 마찬가지로 국가도 권력의 극대화를 추구한다. 권력을 얻기 위한 투쟁이 국제정치의 본질이다. 힘을 통해 힘을 견제하는 세력 균형이 전쟁을 억제한다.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여러 곳에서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전쟁을 막을 수 있는 방안은 서로 동등한 힘을 갖게 된다면 굳이 상대를 쳐들어가는 전쟁은 발생하지 않겠죠. 그래서 모겐소라는 사람의 철학가의 평화론이 되겠고요. 다음 을은 인간의 이성은 어떠한 전쟁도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명령한다. 영원한 평화를 위해서는 모든 국가가 공화제를 향해 노력해야만 하며 국가들의 평화연맹이 필요하다. 자, 이 국가들의 평화연맹, 우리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어벤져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어벤져스가 나서서 어떤 국제기구가 만들어져서 전 세계 곳곳의 전쟁들을 억제시킨다든지 발생을 미리 방지한다든지 이런 활동들을 해야 된다. 영국 평화론이죠. 바로 칸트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보기 속에서 이 모겐소와 칸트의 이야기에 적절한 것을 고르게 된다면 모겐소와 칸트의 적절한 이야기를 고르게 된다면 2번의 기역과 디귿 이 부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밑에 있는 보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고 각각의 평화론에 대해서 힘을 기르자 또는 어떤 어벤져스 또는 국제연맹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평화를 지키자라는 두 사상가가 우리 교재에는 두 사상가만 나오죠. 모겐소와 칸트. 그래서 요 둘 중에 누가 칸트고 모겐소인지 잘 따져보시면 요 뒷부분은 보기는 굉장히 쉬웠던 문제입니다. 근데 이게 3점짜리라는 얘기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지만 3점으로 출제되는 이 부분은 사실상은 이런 키워드들, 평화연맹이라든지 또 힘을 견제하는 세력 균형 이런 키워드들만 잡게 된다면 굳이 3점짜리를 거저 먹는 그런 시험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14번인데요. 14번은 요런 부분이 아마 모의고사에서 많이 풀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예면 이쪽으로 가는 거고요. 아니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갑, 시민 불복종에 관련된 거죠. 시민 불복종에 우리 교재 누구 나옵니까? 두 명 나오죠. 한 명은 롤스, 또 한 명은 싱어가 나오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롤스고 둘 중에 하나는 싱어겠죠. 시민 불복종 거의 정의로운 사회 내에서 그 체제의 합법성을 인정하는 시민들에게만 일어난다. 따라서 시민 불복종은 공유된 정의관. 자, 이게 핵심 키워드가 되겠죠. 공유된 정의관. 그러니까 한 사람만의 정의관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같이 나눌 수 있는, 같이 갖고 있는 정의관을 공유된 정의관, 이것에 의해서만 정당화된다.
그래서 요 갑은 롤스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을은 시민 불복종은 공리주의 원리에 의해서 정당화되어야 한다. 공리주의래요. 공리주의자가 바로 싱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을은 싱어다라는 거 단번에 찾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시민 불복종 공리주의 원리다. 우리는 시민 불복종 사회에 미친 전체적인 이익과 손해를 저울질 해봐야 한다. 따져봐야 된다. 이렇게 봤을 때 A, B, C 이 부분에 갑의 입장이라고 하는 롤스 입장이 되고요. 아니오가 되면서 을인 싱어의 입장이 된다. 이 부분만 찾아내시면 사실상 이것은 크게 보기가 어려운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이 바로 시민불복종이 정당한 법에 대한 위반을 수반할 수 있는가와 또 심각한 부정의가 존재하는 민주체제에 의해서는 시민불복종이 가능한가 라는 부분으로 이제 B, 즉 싱어의 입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18번 문제인데요. 이 18번 문제에 그림이 강연자 갑을 사상가들의 입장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그래서 이 부분은 해외 원조에 관련된 것이죠. 그래서 갑, 원조의 목적, 해외 원조의 목적이 충족되고 모든 만민이 자유주의적 정부나 적정 수준의 정부로 작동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면 상이한 만민 간의 평균적 부의 차이를 다시 좁혀야 할 이유는 없다. 자, 이 원조의 목적이 충족됐습니다. 그랬을 때 모든 만민이 자유주의적 정부나 적정 수준의 정부. 자, 자유주의적 정부나 적정 수준의 정부가 됐어요. 이렇게 된다면 평균적 부의 차이를 다시 좁혀야 할 이유는 없다. 왜? 정의로운 사회니까요. 그래서 롤스다라는 걸, 갑은 롤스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을은 절대 빈곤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돕지 않는 것은 그들을 죽게 내버려 두는 것과 다름이 없다. 절대 빈곤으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을 돕는 것은 공리의 원리에 따르는 것이다. 누가 되겠습니까? 바로 싱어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그 갑은 롤스고 을은 싱어다라는 걸 잡아내셨으면 여기서 이제 갑과 을에 대한 옳은 부분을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에 원조는 원조 대상이 정치적 자율성을 가질 수 있도록 이루어져야 한다. 자유주의적 정부라는 표현으로 바로 갑이 맞다라는, 니은이 맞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원조의 의무는 절대 빈곤과 상당하는 도덕적으로 중요한 다른 일을 희생할 것을 원조 주체에게 요구할 수 있다 라고 해서 싱어가 요 내용에 해당이 되겠죠.
자, 이상으로 생활윤리에서 이제 핵심적인 부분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1강에서 봤던 2024년도의 수능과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의 수능과 2023년도의 생활과 윤리는 굉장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난이도도 훨씬 더, 2023년도가 훨씬 더 난이도가 높았죠. 난이도가 높았다라는 얘기는 약간의 철학 사상가까지 물어봤던 부분이 있고요. 2024년도에는 사상가가 아닌 아주 큰 틀, 거시적인 부분의 문제들이 출제가 됨으로 인해서 조금 더 한 단계 학생들이 지문을 해석하는 방법이 한 단계 좋아졌지만, 이런 식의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2024년도 수능이 훨씬 더 어렵다라고 느껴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조금 고난이도의 문제들을 같이 현장에서 같이 풀어봄으로 인해서 우리가 2024년도에 또는 2025년도에 나오는 생활과 윤리 수능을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핵심 개념들을 같이 외우고 같이 이야기하고 문제를 풀면서 잡아내시면 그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올패스해서 저희가 올패스에서 반드시 수능 1등급을 맞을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